자, 안녕하세요. 저 이제 포켓몬볼을 만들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뭐 할 거예요? 아, 포켓몬볼 만들 거예요?
이렇게 제가 만든 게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옳지.
음,
오, 하나하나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랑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너무 많아서 하나하나. 어.
호!
색깔이 엄청 다양하네. 음. 오, 엄청 많이 만들었네요. 어? 모두 몇 개나 될까?
저
어? 자, 오늘은 어떤 걸로 만들고 싶어요? 어떤 디자인? 응? 오늘은 어떤 디자인을 할 거예요?
바로 스티어볼을 만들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작하시오.
이렇게 만들어요. 이것도 있고 두두둥 두두둥 딴,
음.
저 노란색.
오, 오늘은 다양한 색깔을 넣습니다. 음.
이것도 다양한데 왜?
그렇지. 그렇군요. 오, 노란색이군요.
비비비비비
오, 위에가 거의 완성되고 있습니다. 아, 잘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하겸이가, 꼬미가 만든 창의적인 디자인이네. 아주 멋집니다. 어우, 날이 더워서. 그래도 바람이 있어서 시원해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만들고 있습니다.
오, 어, 아래는 흰색으로 하고 있군요. 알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오, 맨,
<laughs> 어, 빠른데? 어, 속도가 아주 빨라요. 금방금방 하고 있습니다.
맨.
너무 멋있어. 작품이야. 아빠가 이거 앨범에 액, 액자에다가 다 모두 놓고 싶대요. 어, 액자에다 해서 벽에 걸어놓고 싶대. 하겸이가 한 이 디자인들이 너무 멋있어. 어, 포켓몬 디자인도 있지만 하겸이가 직접 만든 디자인도 있잖아. 그런 게 아주 멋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누르고 다리미를 누르고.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잘 됐어요.
어, 아니에요. 요쪽이, 요쪽은 안 된 거야. 요쪽은 이제 떨어질 거야. 이쪽은 붙었지만 요쪽은 안 돼서 다시 해야 돼. 조금 더 해야 돼.
제가
자, 볼까요? 한번. 근데 와르르르 쏟아질 수도 있어. 안 붙은 부분은. 그래서 이렇게 한 뒤에 다시 여기서 그냥 누르면 이게 녹아버려서 안, 안 빠져. 다시 이렇게 해서 살짝 올려놓고 한 번 더, 한 번 더. 이 판 없이, 판 없이. 자, 빼볼게요.
근, 근,
이거를. 아이고, 알겠습니다. 오, 아주 잘해서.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 뜨겁지요? 어, 조심조심. 지금 하면은 망가질 수도 있어요. 굳어야 돼, 굳어야 돼. 내려놓으세요. 어, 어. 자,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신상 포켓몬이 나왔습니다. 포켓몬볼. 응? 따끈따끈한 신상 포켓몬볼을 오늘 완성했습니다.
Hello.